알토란 맛간장을 이용해서 호두 우엉볶음을 아주 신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와, 진짜 신나게 만드세요.
네, 금방 뚝딱 할 거예요.
네.
우엉 이런 걸로 제가 준비했어요.
네.
이거를 칼 등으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벗기세요.
와, 잘 되는구나.
훨씬 더 얇게 껍질이 벗겨지면서 순식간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
네.
근데 이게 우엉을 또 까고 나면 진짜 단시간 내에 갑자기 거무죽죽하게 갈변돼 버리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방법이 있죠. 제가 이렇게 깐 다음에 얼른 제가 이거를 좀 씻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된 거를 한번 얼른 씻으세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물에다가 식초를 좀 넣으세요. 한 두어 큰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담궈놔요.
아.
그러면 그냥 더 새까맣게 안 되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한 걸 그냥 그대로 제가 물에 담궈놓고 채를 칠 거예요.
갈면 안 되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자, 이렇게 한 다음에요.
오.
와, 진짜. 야.
저건 저는 못합니다.
네, 검증 주려면 이렇게. 네.
그리고 저 갈변 막으실 때 절대 중요한 거는 갈변이 산소랑 닿으면 반응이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물을 아끼지 마시고 물을 좀 많이 넣고 얘를 푹 담가 놓으셔야지만 갈변을 더 빨리, 그러니까 오랫동안 막을 수가 있습니다.
채쳐서 둘 때도 선생님 말씀대로 넉넉한 물에 식초를 조금 넣어서
그렇지.
네.
또 이렇게 담가 놓는 거예요. 어차피 까맣게 볶을 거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검해지면 싫으니까.
그렇죠.
우리 박은영 아나운서의 질문을 우리 이혜정 선생님께서 답변을 하시면서 요리를 만들어주고 계시니까 이 말씀 안 하셨으면 선생님 어차피 저거 간장 넣고 하실 건데 색깔 바뀌는데 그 질문 하려고 그랬죠.
그러니까. 왜 굳이? 왜 물에 담가놔요? 하려고 그랬죠.
호두를 먼저 볶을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식용유랑 참기름을 같이 쓸 거예요. 네. 근데 호두 볶으실 때요, 절대 주의하셔야 돼요.
네.
너무 센 불에 넣지 마세요.
그치.
그럼 호로록 타버려서 정말 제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약한 불에.
네.
요거 굉장히 중요한 팁일 수가 있는 게 호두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중년 이후 남성들, 특히 혈관 건강 내는 분들한테 참 좋은 식재료인데 저게 산패가 좀 빨리 진행되다 보니까 볶는 과정 중에 쩐내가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참기름 같이 향이 강한 기름을 써주면 그 쩐내를 덮을 수가 있으니까 호두의 나쁜 점을 좀 보완할 수가 있어요.
이유가 있었네.
고소해.
참기름을 열을 가했을 때 또 이제 산화되는 게 있어요. 열에 약하기 때문에 식용유로 섞어서 볶음 요리했으면 훨씬 좋습니다.
아니 근데 호두랑 우엉을 함께 볶을 줄 알았거든요.
네, 아니에요.
따로
따로 따로. 호두가 많이 구워져야 바삭하기도 하지만 너무 요 시간 자칫 지나면 까맣게
네.
맞아.
확 올라와요. 그러니까 흔들어가면서 프라이팬에 열을 떨어뜨리면서 하잖아요.
냄새
자, 이때 여기다가 네, 간장을 좀 넣어요.
알토란 쓰라니까.
알토란 맛간장.
네.
알맛간.
네, 이렇게.
알맛간 좋다, 알맛간.
이제 좀
네, 알맛간.
야, 어우.
오, 향이 확 달라지네요.
확 달라지네.
여기다가 제가 이제 자, 요거 메이플 시럽이에요.
메이플?
네, 메이플 시럽을 좀 넣었어요.
지금 또 그래요. 왜냐면 지금 또 주 메뉴가 나오기 전에 또 한 가지 요리가 나온 거예요.
먹어보고 싶다. 저거
맥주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쌤, 메이플 시럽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없으면 그냥 요리당이나 이런 거 넣으시는데 물엿은 조금 피하시는 게 제가 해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물엿 피하고.
그래서 이렇게 볶았습니다. 이렇게.
저거만 먹어도 너무 맛있겠네요.
아니 저거 저 땅콩이나 이렇게 큰 아몬드 같은 거 그냥 요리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같이 해서, 예.
저게.
자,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식용유 좀 넣으시고요. 너무 꼭 짜지 마세요. 약간의 수분이 있으면 기름이 좀 덜 들어가도 돼요. 네.
진짜 곱게 써졌다.
야.
근데 이제 이거 볶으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절대 이거를 센 불에서 와르르 볶지 마세요. 그러면 우엉이 섬유질이 안 그래도 좀 단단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질겨져요.
질겨져.
톡톡해지니까 물이 약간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볶아주는 거죠.
야.
전 반대인 줄 알았어요. 안 질기게 하려고 센 불에 채소를 먼저 볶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세요.
아, 꽃있네.
이럴 땐 마찬가지예요.
알맛간.
이 알토란 맛간장을 2개 정도 넣는 거죠.
아, 가장 요즘 최근 들어 가장 센스 있는 반찬이다.
맞아.
아니 우엉만 들어가면 좀 볼품없거든요. 호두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반찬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자, 여기다가 이제 지금 제가 청주 조금 넣을게요.
네.
이제 보관해야 하니까 그래서 여기다 청주를 조금 넣어주고요.
선생님, 그 우엉 볶음에다가 달걀 프라이 하나 따가지고 우엉 덮밥 어떻습니까?
네. 그렇죠.
오, 맛있겠다.
좋죠.
땡긴다.
좋죠.
야, 요리가 이제 뭐 다 만들어지네.
알토란 맛간장이면 끝나니까.
예.
이제 포인트가 너무 센 불에 안 하시는 거.
네.
아, 계속 중불로 그냥.
네, 중불로.
우엉 가격이 좋아서 너무 행복하다.
맞아요. 야, 오늘 퇴근할 때 우엉이랑 대패 사간다.
야, 어우 냄새 봐. 아.
취향에 따라서 고추를 조금, 좀 더 개운하게.
네.
좋아요.
아기들은 주지 말고.
선생님, 그 박군 취향입니다.
먹을 때. 아, 네, 네, 네.
예.
여기다 메이플 시럽 조금 넣을게요. 네. 호두 넣을게요.
자, 호두 들어갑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에 참기름 한 방울만 똑 한 다음에 불을 끄겠습니다.
참기름 한 번 더. 네, 정말 네.
완성했어요. 네.
아, 다 된 겁니까, 이게?
네.
정말 즐겁고 빠르게 끝내셨습니다.
자, 여러분 방송 녹화 기준으로 세 가지 요리 1시간 17분 만에 끝났습니다.
야우!
진짜 집에서 만들면 정말 30분 안에 세 가지 요리를 만드는
30분이면 되는 거죠.
그쵸.
거예요.
맛간장 있었으면 더 짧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요리 하면서 앞에 한 가지 요리 더 있었죠.
네.
네.
김치찌개 할 때 앞에 세 가지가 더 있었어요. 그럼 총 합이 7가지 요리인 거예요.
네. 원용희 셰프님.
긴장되실 것 같습니다.
아,
퇴근해도 돼요.
예.
저 벌써 가나요?
아, 뭐, 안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간을 전부 다 맛간장을 다 했어.
이건
접시는 또 왜 이렇게 예쁠 일이에요.
확실히 갈변이 많이 진행되기 전에 끝을 내시니까 우엉색이 다르네.
다르네. 간장 옷을 입고 있어도.
야, 지금 수라상 올라가는 지금 반찬 느낌이거든요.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담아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혜정 요리연구가의 호두우엉 볶음이 완성됐습니다.